안녕하세요. 요즘 진짜 공원 같은 데 가면 맨발로 걷는 분들 꽤 자주 보이죠?
네, 맞아요. 부쩍 늘은 것 같아요.
저희한테 보내주신 글이나 메모들 보니까 이 맨발 걷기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더라고요.
아, 그렇죠. 관심이 높아졌죠.
그래서 오늘은 이 자료들 한번 싹 모아서 신발 벗고 땅을 걷는 게 우리 몸이랑 마음에 어떤 건지 핵심만 좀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.
네, 좋습니다. 한번 제대로 알아보죠.
자, 그럼 한번 깊이 들어가 볼까요? 우선 보내주신 자료들을 쭉 보니까요. 이 맨발 걷기 효과가 와, 생각보다 되게 다양하게 나오더라고요.
그렇죠. 여러 가지 측면이 있죠.
제일 흥미로웠던 것 중 하나가 그 고유 수용성 감각 발달 이거였어요.
아, 네. 고유수용성 감각 중요하죠.
발바닥 신경들이 땅을 막 직접 느끼면서 우리 몸이 지금 어디에 있는지 어떻게 움직이는지 이걸 더 잘 알게 된다는 거잖아요.
네, 맞습니다. 발바닥이 일종의 센서 역할을 하는 거죠. 다양한 지면 정보를 뇌로 계속 보내주니까요.
어떤 연구 자료 보니까 이게 특히 어르신들 넘어지는 거 확 줄여준다고 하더라고요.
네, 균형 감각하고 조정 능력이 좋아지니까요. 넘어질 위험이 줄어드는 건 당연하고요.
아이들한테도 좋겠네요, 그럼.
그럼요. 신체 인식 능력 발달에 도움이 많이 되죠. 그리고 또 중요한 게 그 신발 속에선 잘 안 쓰게 되는 발의 작은 근육들이 있잖아요.
아, 네네. 발가락 사이나 뭐 그런 근육들이요.
맞아요. 그런 미세 근육들을 쓰게 되니까 발 자체가 되게 튼튼해져요. 발 아치도 자연스럽게 받쳐주고요.
오. 장기적으로 보면 자세 교정까지도 기대할 수 있겠는데요.
네, 그런 효과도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죠. 그리고 뭐 발바닥 전체가 자극되니까 혈액순환 좋아지는 거랑 약간 자연스러운 지압 효과 같은 건 덤이고요.
하긴 그냥 흙 밟고 그러면 기분 자체도 좀 좋아지는 것 같긴 해요. 스트레스 풀린다는 얘기도 많았고요.
네, 심리적인 효과도 무시 못하죠.
근데요, 그 보내주신 자료 중에 어싱 효과 이거 되게 강조하는 내용들이 있었거든요.
아, 어싱이요. 네.
몸속 양전하를 뭐 땅의 음전하로 빼낸다 이런 이론인데 이게 좀 의견이 갈리는 것 같더라고요.
네, 정확히 보셨어요. 그 어싱 이론이 맨발 걷기 효과로 많이들 이야기하는데요. 근데 이제 다른 연구 자료들에서도 지적하듯이 이게 과학적으로 명확하게 딱 확립된 근거는 아직 좀 부족해요.
아, 그래요. 건강이 좋아졌다는 사례들은 꽤 있는 것 같던데.
네, 그런 보고들은 있죠. 근데 그게 정말 어싱 때문인지 아니면 그냥 맨발로 걸으면서 얻는 다른 효과들 혹은 뭐랄까 심리적인 안정감 때문에 좋아진 건지, 그러니까 플라시보 효과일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는 거죠.
그렇군요. 명확하게 딱 이거다 하기에는 아직 좀 이른감이 있네요.
네. 그래서 어싱은 그냥 뭐랄까 추가적인 이점 정도로 생각하고 아까 말씀드린 그 균형 감각이나 근육 강화, 혈액순환 같은 좀 더 확실한 효과들에 주목하는 게 지금으로선 더 현명해 보입니다.
알겠습니다.
그럼 이게 좋은 점만 있는 건 아닐 텐데 좀 조심해야 하는 분들도 있겠죠. 자료에도 그런 경고들이 있었고요.
네, 맞아요. 그 부분 꼭 짚어야 합니다. 특히 당뇨병 있으신 분들.
아, 당뇨 환자분들.
네, 발에 상처가 나면 이게 감염 위험도 크고 잘 아물지를 않아요. 그래서 맨발 걷기는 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. 특히 발 감각이 좀 둔해지신 경우에는 더 위험하고요.
상처나도 잘 모를 수 있으니까요.
그렇죠. 그리고 또 그 족저근막염, 발바닥 아픈 거요.
네네, 그거 심하면 걷기 힘들죠.
네, 증상이 심하거나 아니면 무지외반증처럼 발 모양 자체가 좀 변형된 분들도 맨발로 걸으면 특정 부위에 계속 부담이 가니까 상태가 더 나빠질 수 있어요.
아, 그렇구나.
그래서 여러 자료에서 공통적으로 나오는 조언이 시작하기 전에 꼭 의사나 전문가랑 상담을 해보라는 거였죠.
네, 그게 안전하겠네요. 그럼 이런 위험 피하고 안전하게 즐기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안전수칙 같은 거요.
네, 자료들에서 공통적으로 강조하는 몇 가지가 있었어요. 첫째는 장소 선택. 이게 제일 중요해요.
장소요.
네, 유리 조각이나 날카로운 돌, 뭐 쇠붙이 이런 거 없는 데서 걸어야죠. 안전한 곳으로요. 잘 관리된 황토길이나 뭐 공원 잔디밭 이런 데가 좋겠죠.
네, 그죠. 아무 데서나 막 하면 안 되겠네요.
그럼요. 그리고 둘째는 혹시 모르니까 파상풍 예방접종 이거 확인해 보는 게 좋아요.
아, 파상품 주사.
네, 상처 났을 때 감염 대비하는 차원이죠. 이것도 체크리스트처럼 언급된 자료가 있었고요.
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?
처음부터 너무 오래 걷지 않는 거예요. 한 15분, 20분 그 정도로 짧게 시작하고 발목이랑 발가락 스트레칭 같은 준비 운동 꼭 하고요.
아, 준비 운동 필수.
네, 그리고 다 걷고 나서는 발 깨끗하게 씻고 혹시 상처 난 데 없나 잘 보고 보습제 발라주는 거 이것도 중요합니다. 발 건조해지지 않게요.
네, 정리해보면 맨발 걷기가 뭐 균형 감각, 발근육, 혈액순환, 스트레스 해소 이런 데는 좋은 점이 많은데 근데 그 어싱 효과는 아직 좀 논란이 있고 너무 기대기보다는 다른 검증된 효과에 집중하는 게 좋겠다.
그렇죠. 잠재력이 크죠.
그리고 당뇨나 발에 특정 질환이 있는 분들은 꼭 주의하고 안전수칙 잘 지켜야 한다. 이거네요.
네, 맞습니다. 딱 정리가 됐네요.
안전하게만 하면 뭐 일상에서 자연 느끼면서 건강 챙기는 좋은 방법이 될 수도 있겠어요.
그렇죠. 오늘 저희가 같이 살펴본 내용들 생각해 보시면서 어쩌면 너무 당연하게 신었던 그 신발, 그 안에서 우리가 좀 잊고 지냈던 발의 감각들 있잖아요.
네네.
가끔이라도 신발 벗고 땅을 직접 딱 딛는 그 순간의 느낌이 당신의 몸이나 마음에 어떤 새로운 자극, 또 어떤 메시지를 줄 수 있을지 한번쯤 귀 기울여 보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.